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제2기는 세 가지 우주적 기별이라는 제목으로 세천사의 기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1과에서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며, 요한계시록 12장에는 우리를 대적하는 그 세력의 정체와 이 싸움의 시작과 끝을 보여주는 것을 배웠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이기시고 사탄은 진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는 제2과 결정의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기억절은 계시록 14장 14절 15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계시록 14장 14, 15절. 요한계시록 12장은 세상 역사에서 선악의 대쟁투가 어떻게 벌어지고 있으며 또 그 상대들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은 세상 역사의 마지막 싸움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며 남아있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특별한 말씀을 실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받아들인 여부에 따라서 자신들에게 영원한 생명 아니면 사망에 이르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임박한 선택의 시간이 왔다는 것과 왜 우리는 그 선택을 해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선택의 결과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첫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이 복음을 어떻게 취급하느냐에 따라서 짐승의 표 또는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 이 선택을 할까요? 마지막 순간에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는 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작은 일에서부터 예수님을 위하거나 반대하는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이 마지막에 갑자기 예수님의 편에 설 가능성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와인 여사는 예수님은 당신의 재림 때 품성을 변화시키지 않으신다. 변화의 사업은 지금 이루어져야 한다. 우리의 매일의 생애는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고 있다고 호소하십니다. 둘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당신을 인자라고 부르셨고 본성을 입으신 당신에 대해 자주 강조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이 이 세상에 사셨고 똑같은 어려움과 똑같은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그분은 우리가 선택한 삶을 판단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매 순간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셋째 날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선택에 신중해야 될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에 대한 심판이 하늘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손에 낫을 들고 구름 위에 앉으셔서 명령을 기다리고 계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이 장면에서 예수님은 아직 이 세상에 재림하시지 않았었고 예수님의 재림은 내 낫을 휘둘러 거두라 하는 명령을 받은 후에 일어납니다. 계시록 14장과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구절들은 둘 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 곧 조사심판에 관한 것입니다. 이 심판이 끝나면 하나님의 성품은 우주 앞에 입증되고 예수님은 구원받을 사람들을 데려가기 위해 다시 오십니다. 넷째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는 예수님께서 드신 낫으로 곡식을 추수하는 것과 포도를 추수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곡식 추수는 의인을 거두는 것입니다. 그들은 승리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와인 여사는 식물이 자라는 소리도 없고 눈에 띄지도 않으나 끊임없이 계속하여 자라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생애 발전도 그와 같습니다. 발전의 단계마다 우리의 생애가 완전하게 될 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또 성화는 일생을 통해 이루어야 할 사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의인은 거룩함으로 성숙되고 포도로 상징되는 악인은 더욱 사악하게 됩니다. 점점 그들은 사악해지고 양심은 화인 맞은 부분이 감각을 느낄 수 없듯이 도덕적 감각을 잃게 됩니다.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때까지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선택하고 있고 또 그 결정에 따라 거룩하게 되거나 버림받게 됩니다.
의인과 악인의 차이점은 엄청 큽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이 그들의 선택을 증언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운명은 매일 우리가 선택하는 것으로 결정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고 거의 알아차릴 수 없을 만큼이지만 우리의 인격과 품성은 마음에 뿌리는 씨앗에 따라 달라진다. 좋은 씨를 뿌리면 좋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언젠가 마지막 박해, 곧 짐승의 표 등이 올 것을 알면서도 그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을 바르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매우 위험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비록 지금 이 순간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의 삶을 그분께 바치라고 하신다. 안식일학교 장년교과 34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에 의해서 결정된 운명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씨를 뿌림으로 좋은 열매가 맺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